안녕하세요. 코인마켓 레이더 시간입니다. 자, 최근에 시장이 좀 반등이 나오면서 시가총액 상위권 그런 코인들의 어, 순위 변동도 어, 이목을 끌고 있는데요. 특히나 이제 트론이 계속해서 시가총액 십 위권 밖에 있다가 자, 최근에 십 위권 안으로 편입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와 관련된 소식은 잠시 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가총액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주요 암호화폐 시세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네, 일 위부터 오 위까지는 하락세를 연출하고 있는 반면에 뭐 스텔라라든지 그리고 트론, 그리고 카르다노, 네오 등은 반등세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 주말 그리고 근로자의 날을 거치면서 전반적으로 시세가 약간 좀 횡보하는 어, 그런 모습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어, 새로 시가총액 십 위권 안으로 진입한 트론 시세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난 이십칠 일, 이십팔 일을 기점으로 해서 계속해서 지금 상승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고가 기준으로는 거의 십 센트까지 도달했고요. 현재는 어, 한 구 센트 정도에서 거래가 지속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최근, 어, 시장이 접어들면서 약간 좀 조정세가 전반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트론은 유독 계속해서 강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 이후로 최근에 에어드랍 이슈 그리고 mainnet을 앞두고 지금, 어, 투자자들의 관심이 이목된 그런 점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자, 미국의 유명한, 어, 거래소죠. 바로 코인베이스가 암호화폐 블록딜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다라는 소식입니다. 자, 이를 위해서 최근에 미국 시카고에, 어, 사무소를 설립을 했고요. 어, 지난달 말에는, 어, 암호화폐 블록딜 플랫폼이죠. 지닥스를 설립을 했습니다. 자, 블록딜은 뭐냐면은 바로 이런 기관 투자자들이 대량으로, 어, 주문을 처리하기 위해서, 즉 주식으로 예를 들자면은 지분을, 어, 대량으로 묶어서, 즉 블록으로 이렇게 판매한다라는 그런 관점에서 이제 블록딜이라고 하는데, 자, 이것이 바로 코인 시장에도 나온다. 바로 그런 의미를 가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소식 만나보겠습니다. 자, 페이팔의 공동 창업자죠. 자, 피터 틸이 운영하는 파운더스라는 투자회사가 최근에 블록체인 스타트업인 타고미에 투자를 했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자, 타고미는 바로 골드만삭스의 전 임원 출신인, 어, 그레그란 사람이 만든 그런, 어, 스타트업인데요. 이미 천오백오십만 달러를 투자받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자, 이 플랫폼이 하는, 이 스타트업이 하는 업무는 무엇이냐면은 바로 분산 처리 기술을 활용해서 장외거래 플랫폼들을 연결을 해서 이런 대량 물량을 빠르게 처리하는, 자, 그런 기술을 연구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이것도 앞서 코인베이스에서 블록딜 그런 서비스를 출시한 것과 같은 맥락에서 해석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기관 투자자들이, 어, 이런 암호화폐 시장으로 진입을 하면서 기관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대량 물량들을 일반적으로 그런 개인 투자자와 마찬가지로 시장에 내다 팔거나, 자, 그러면은 시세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블록딜 서비스를 애용을 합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어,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소식 만나보겠습니다. 자, 이더리움의 창시자 자, 비탈릭 부테린이 트위터를 통해서 자, sharding이 오고 있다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자, sharding이란 바로 이런 노드가 장부를 빠르게 어, 검증할 수 있는 자, 그런 기술을 말하는데요. 즉 현재는 어, 노드가 이런 전체 장부를 검수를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 이 sharding이란 기술을 활용을 하면은 어, transaction 단위로 어느 정도 쪼개서 노드들이 이제 동시에 이렇게 장부를 검증할 수 있습니다. 자, 쉽게 말하면은 어, 이렇게 transaction 처리가 빨리 일어날 수 있다라는 점인데요. 자, 이더리움이라든지 기타 그런 블록체인의 그런 한계점이 바로 transaction 처리 속도죠. 자, 그래서 이런 sharding 기술이 정말 온전히 잘 구현돼서 이런 블록체인의 확장성에 기여할 수 있을지 자, 관심을 끕니다. 자, 이상으로 신코의 전략 리서치팀 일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